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랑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20W49A 스냅샷 리뷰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기대하던 sculk 센서, 즉 무선 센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Sculk 센서는 진동에 반응하여 redstone 신호를 방출합니다. Redstone 신호를 방출할 때는 색이 밝아지고 주변에 입자를 방출합니다. 웅크린 상태에서는 진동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양털이 주변에 있다면 신호가 가지 않습니다. Sculk 블럭이 신호가 가면 2초 정도 활성화가 되고요. 2초 뒤에는 짧은 쿨타임 뒤에 다시 활성화가 됩니다. 모든 도구로 채굴할 수 있지만 괭이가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점적석 동굴 biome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dripstone이 점적석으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점적석 동굴은 물웅덩이와 dripstone으로 이루어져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떨어지는 종유석에 맞아 죽었다는 데스 메시지가 추가되었죠. 아직 번역은 되지 않았지만 저게 떨어지는 종유석에 맞아 죽었다는 데스 메시지라고 합니다. 원래 꾸러미는 고급 도구 설명을 켜야만 이렇게 용량이 보이는데 이제 고급 도구 설명을 꺼도 용량이 보입니다. 이제 좀 더 쉽게 용량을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원래 기본 월드에서는 물방울을 생성하는데 네더에서는 용암방울을 생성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네더에서도 물방울을 생성을 했다고 합니다.